예, 안녕하세요. 오늘로 제가 구충제를 먹기 시작한 지 10일차가 되는데요. 간단하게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6일차까지는 알벤다졸 400ml 하루 두 알씩 먹었고요. 3일차 되는 날 효과를 좀 저는 봤다고 느꼈어요. 가려움증이 약 없이 회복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, 저는. 근데 평소보다 좀 덜 가려워서 약을 안 먹고 버텨봤는데 몇 시간 있다가 거의 깨끗하게 들어갔어요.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진짜 야, 내가 지금까지 가려움증이 기생충 혹시 때문에 나타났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저는 효과를 봤다고 생각을 했고요. 자, 근데 그게 다예요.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후로는 특별하게 제가 구충제 덕을 봤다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7일째 되는 날 굉장히 컨디션이 안 좋아졌고요. 두드러기도 계속 났고 그 다음에 두통도 계속 있었어요. 근데 이때는 또 빨리 개선이 되지 않아서 제가 약을 먹었어요. 평소에 먹던 두통약, 그 다음에 알러지약 이렇게 먹고 나았기 때문에 구충제로 효과를 봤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 그래서 결론은요, 지금까지 눈에 띄는 효과는 저는 없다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. 부작용도 없어요. 그러니까 사실은 왜 먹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 결과만 놓고 보면 특별한 내용이 없지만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구충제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새 워낙에 이슈가 되니까요. 저는 그냥 솔직한 저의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 눈에 띄는 효과는 아직 없지만 10일차부터는 이제 오늘이 10일차 접어드는데 플루벤다졸로 교체를 해서 하루에 한 알 정도씩 먹어볼 생각입니다. 눈에 띄는 효과가 없다고 해서 제가 선택을 후회를 하는 건 아니고요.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내 몸속에 있는 기생충이라든가 미세 기생충이 암의 원인이 된다는 그 학설이 있지 않습니까? 그거를 생각해서라도 저는 일단 꾸준히 먹어볼 생각이고요. 아직까지 제가 드라마틱하게 무슨 효과를 봤다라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습니다. 사실 몸이 그 정도로 제가 나쁜 상태도 아니었고요. 사실 호기심에 먹어본 게 크고 가려움증이나 두통 약간 뭐 얻어 걸리는 식으로 좀 회복이 되기를, 치료가 되기를 기대했던 건데 그 효과는 제가 못 본 것 같습니다. 차후에도 제가 솔직하게 후기를 올려드릴 테니까요. 뭐 궁금하신 분들은 가끔씩 들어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